그날 밤 잠실의 지붕을 울린 박수와 비명이 아직도 귓가를 때린다. 달력이 유월의 한가운데를 가리키고 있었지만 체육관 안은 마치 한여름 장마철처럼 후끈했다. 관중석 가장 높은 곳까지 빼곡히 들어찬 팔천여 명의 팬들 사이를 가로지르며 무수한 머플러와 현수막이 춤을 췄다. 우리가 다시 간다. 끝까지 포기 없다. 같은 문구가 형광펜처럼 빛났고 핸드폰 엘이디 불빛은 별자리처럼 흩어져 있었다. 그러나 정작 경기 시작 십 분 전까지도 오늘도 질 것 같다는 자조 섞인 농담이 여기저기서 흘러나왔다. 그 농담은 지난 삼 년간 여자 대표팀이 쌓아온 씁쓸한 패배의 역사, 그 집단적 학습 효과의 또 다른 이름이었다. 선수들은 워밍업 서브를 하면서도 표정이 굳어 있었다. 특히 주장 강소휘는 라커룸을 나서는 순간부터 귀마개를 낀 사람처럼 조용히 스윙과 스텝을 반복했다. 그는 이날 오후 두 시에 있었던 전술 미팅에서 코치진을 향해 오늘은 절대 길게 끌지 않겠다라고 단언했지만 막상 몸을 풀 때는 그 다짐을 재차 조여 매는 듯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켰다. 거울처럼 광이 나는 코트 위를 걷는 발걸음이 무거워 보였지만 그건 책임감의 무게였지 두려움은 아니었다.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하면 캐나다전은 기적이라기보다 오랫동안 압축됐던 열망이 한순간 분출해 만들어낸 화산 같은 결과였다. 일 승당 오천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당근은 분명 스위치 구실을 했지만 사실 그제야 작동된 건 선수들 안에 숨어있던 왜 우리는 지기만 했을까라는 분노였다. 진천 선수촌 트랙을 돌며 숨을 몰아쉴 때마다 한계가 보이는 리시브 훈련을 반복할 때마다 그 분노는 땀방울에 달라붙어 마르지 않았다. 그러다 보너스 발표가 기폭제가 돼 심장 깊숙한 곳에 똑하고 불을 붙인 셈이다. 경기 당일 첫 세트를 이십오 이십일로 따냈을 때 이미 관중석의 공기는 예측 밖으로 달아오르기 시작했다. 서브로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고 강소휘의 백어택이 직선을 갈랐으며 이선우는 높지도 않은 체공을 이용해 리듬을 꼬는 페인트를 떨궜다. 그 장면들마다 팬들은 서로 어깨를 치며 오늘 좀 다른데? 하고 속삭였다. 그러나 이 세트와 삼 세트를 연달아 내주면서 불길한 데자뷔도 고개를 들었다. 역시 이게 한계인가라는 탄식이 재생 버튼을 누르려던 찰나 사 세트 블로킹 라인이 살아났다. 세터 안예림이 퀵 오픈을 간파해 손바닥 두 겹을 네트 위에 겹치자 퍽하는 소리와 동시에 캐나다 에이스의 스파이크가 코트 안에 곤두박질 쳤다. 그 순간을 기점으로 분위기가 백팔십 도 뒤집혔다. 오 세트에 들어서 삼 팔까지 밀렸을 땐 체육관 전체가 심장을 부여잡은 듯 조용했다. 감독은 작전 타임에서 돈이 아니라 너희 자존심을 걸어라 라고 외쳤다. 티비 중계 마이크가 그 말을 고스란히 주민의 전국으로 타전했고 에스엔에스 실시간 검색어엔 자존심, 오천만 원 두 단어가 동시에 올랐다. 그리고 불과 육 분 뒤 스코어보드는 구 구 동점을 찍었다. 육서영이 두 번 연속 성공시킨 이 단 연결 공격은 숫자 이상의 가치를 지녔다. 부정적인 예감의 사슬을 끊어내는 첫 칼날이었으니까. 동점이 된 순간 팬들은 기립했지만 선수들은 오히려 더 고요해졌다.
격한 감정은 쿨링 다운하고 마지막 스프린트를 남긴 장거리 주자처럼 호흡을 길게 고르는 모습이었다. 포인트 십삼 십이 한국이 처음으로 앞섰다. 그때 강소휘의 서브는 네트 바로 위를 스치며 떨어졌다. 캐나다 리베로가 엉덩방아를 찧으며 리시브했지만 공은 여전히 허공에서 갈피를 찾지 못했다. 곧장 이선우가 뛰어올라 직선 각도로 박아 넣었다. 십사 십이 매치 포인트가 뜨자 관중석에선 눈물을 삼키는 사람이 나타났다. 몇 초 뒤 캐나다의 네트 터치가 선언되며 전광판에 십오라는 숫자가 켜졌을 때 앉아있던 사람까지 무릎을 굽혀 바닥을 두드렸고 라커룸 천장을 뚫을 듯한 함성이 체육관을 뒤흔들었다. 경기 후 인터뷰룸에서 강소휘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도 겁이 났다. 지난 일 년 동안 졌던 경기들이 웅얼거리며 귀를 잡아당겼다고 고백했다. 이어 하지만 그 공포를 이겨야 한다고 생각했고 포상금보다 먼저 떠올린 건 우리가 더 이상 변명할 시간이 없다는 사실이라고 덧붙였다. 그 말을 듣고 있던 기자들조차 고개를 끄덕이며 키보드 타이핑을 멈췄다. 이날만큼은 수치로 환산되지 않는 무언가 동료를 믿고 스스로를 의심하며 끝내 의심마저 이겨내는 마음과 코트 위 모든 움직임에 스며 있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냉정한 질문을 던져야 한다. 왜 그동안 이런 경기를 못했을까? 답은 의외로 복합적이다. 해외파의 부재, 새로운 전술 코치와의 호흡 문제, 리빌딩 과정에서 발생한 조직력 공백, 그리고 무엇보다 김연경 신드롬 이후 찾아온 리더십의 진공 상태. 이천이십일 년 도쿄올림픽 사 강 기적 이후 대표팀은 리셋 버튼을 제대로 누르지 못한 채 유소년 육성 시스템과 프로리그와의 일정 충돌 같은 구조적 문제 속에 파묻혀왔다. 그 사이 세계 배구는 라이브 분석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 서브라인 전략 등 첨단 무기를 장착하며 한 발 더 달아났다. 한국은 예전 스타 플레이어들의 빛나는 하이라이트를 다시 보기로 돌려보며 우리도 언젠가라는 말로 희망을 포장했을 뿐 당장의 조직력 리빌딩에는 속도를 내지 못했다. 캐나다전은 그래서 돈이 만든 기적이 아니라 뒤늦게 켜진 경고등에 가깝다. 차량 계기판에 빨간 불을 무심히 넘기면 결국 엔진이 멈추듯 대표팀도 그간 쌓인 피로와 불신이 극에 달해 있었다. 이번 승리는 경고등을 켜놓고도 달릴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게 아니라 오히려 빨간 불을 본 뒤 급하게 브레이크를 밟고 엔진오일을 갈아 끼우면 몇 킬로미터쯤은 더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셈이다. 문제는 이제부터다. 브레이크 패드까지, 서스펜션까지 차체 전체를 갈지 않으면 다음 고개에서 또 시동이 꺼질 공산이 크다. 선수들의 이야기로 눈을 돌려보자. 육서영은 지난 시즌 프로리그에서 무릎 연골 통증 때문에 아홉 경기를 통째로 결장했다. 재활 숙소에서 침대에 누워 대표팀 경기 영상을 돌려볼 때마다 저 코트는 내 자리인데라며 이를 갈았다고 한다. 그가 캐나다전에서 두 점 연속 득점으로 삼팔의 벼랑 끝을 끌어올린 이유는 단지 고된 훈련의 결과가 아니라 그 공백의 시간 동안 쌓아온 빼앗긴 자리에 대한 갈망이었다.
이다현은 키 백팔십육 센티미터로 국내에서도 손꼽히는 장신이지만 늘 점프 탄력은 평범하다는 평을 들어왔다. 그래서 그는 지난 겨울 체육과학연구원에서 발목 힘줄 운동을 집중적으로 받으며 사 센티미터의 점프 높이를 더 끌어올렸다. 블로킹 한두 개 차이가 승부를 가른다는 걸 스스로 체감했기 때문이다. 캐나다전 사 세트에서 그가 보여준 두 번의 박스형 블로킹은 이 노력의 성적표였다. 이번 승리 이후 대한배구협회는 포상금 카드를 시즌 내내 유지할지 경기력 분석 시스템 투자로 방향을 틀지 고민 중이다. 벌써부터 돈 맞들이면 안 된다는 스포츠 공학자들의 우려와 현실적인 동기부여를 이어가야 한다는 현장 코치들의 목소리가 맞부딪힌다. 사실 정답은 둘 다가 아니다. 국제 배구 무대에서 평균 서브 스피드는 백 킬로미터 에이치를 돌파했고 공격 패턴이 세분화돼 분석 도구 없이는 한 세트도 버티기 힘든 시대로 넘어왔다. 이런 환경에서 선수들에게 제시해야 할 건 현금 보너스가 아니라 과학적 데이터와 탄탄한 경기 출전 경험이다. 팬들도 이를 안다. 그래서 오천만 원 논란이 생긴다. 차라리 그 예산으로 겨울에 유럽 전지훈련을 다녀오라는 말이 나오는 까닭이다. 이제 시선은 벨기에전 그리고 이어질 독일, 태국, 브라질, 이탈리아, 터키, 중국전으로 향한다. 벨기에는 세계 랭킹 이십일 위지만 에이스 부티엔스의 파워풀한 백어택은 일품이다. 중거리 디그 능력에서 한국이 여전히 뒤처진다는 평가를 받는 상황에서 리시브 라인의 집중력이 다시 흔들린다면 캐나다전의 승리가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 코칭 스태프는 벌써 패스 정확도 십오 퍼센트 향상을 벨기에전 핵심 키워드로 설정하고 훈련 중 서브를 아예 시합 공보다 십 그램 더 무거운 볼로 바꿔 수비 라인을 단련하고 있다. 선수들은 하룻밤에 엉덩이 근육이 굳도록 비디오 미팅을 하고 키네틱 밴드로 어깨 회전각을 교정하며 숨겨진 변수를 줄이려 애쓴다. 그러나 팬들이 진짜 보고 싶은 건 테크니컬 타임아웃 때 띄워지는 데이터 그래프가 아니다. 네트를 사이에 두고 마주 선 열두 명의 얼굴에 찍히는 투지, 세터와 공격수가 눈빛으로 맞추는 영 점 이 초짜리 사인은 숫자보다 강력하다. 그 장면들이 우리에게 전율을 주는 이유는 거기에 우리의 불안과 희망이 동시에 반사되기 때문이다. 우리는 패배할까봐 두렵다. 하지만 이겨서 함께 울어보고 싶기도 하다. 여자 배구 대표팀은 그 두 감정을 가장 선명하게 증폭시키는 스피커다. 김연경 은퇴 이후 대표팀의 상징 자리는 여전히 공석이다. 하지만 빈자리는 진공이 아니다. 그 사이로 수많은 소음과 가능성이 스며들어 있다. 강소휘가 이번 승리로 반짝 주목받았다고 해서 그가 영원한 포스트 김연경이 되리라는 보장은 없다. 이 스포츠의 매력은 바로 거기에 있다. 다음 경기에선 육서영이 혹은 아직 벤치에 앉아있는 스물 살 신예 리베로가 서브 리시브 성공률 팔십 퍼센트를 찍으며 갑자기 판도를 뒤집을 수도 있다. 공은 둥글고 네트는 생각보다 높지 않다. 그 불확실성의 여백이야말로 배구 팬들이 표를 끊고 유튜브 하이라이트를 돌려보며 밤새 댓글 전쟁을 벌이는 이유다. 그래서 질문은 다시 돌아온다. 이 승리로 진짜 반등이 시작될까?
정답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스포츠는 재미가 없을 것이다. 중요한 건 대표팀이 앞으로 무엇을 해 나가느냐다. 연습 끝나고 라커룸에서 폼롤러에 몸을 눕혀 있을 때 한숨 사이로 들리는 동료의 심박수, 그리고 자신이 놓친 리시브 하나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새벽. 그런 시간들이 쌓여야만 캐나다전은 반짝 이벤트가 아닌 서사로 남는다. 벨기에전 이후 팬들이 다시 냉소를 꺼내기 전까지 우리에겐 딱 일주일 정도의 기대가 유예돼 있다. 그 시간 동안 대표팀이 할 일은 단순하다. 코트 밖에서 한 번 더 뛰고 코트 안에서 한 발짝 더 버티는 것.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는 단지 선수와 팬의 관계에서 끝나지 않는다. 어린 배구 꿈나무들이 체육관 관람석 맨 앞줄에 앉아 강소휘의 백어택 궤적을 눈에 새기고 돌아가는 순간 한국 여자 배구의 미래는 이미 조금씩 변하고 있다. 저 언니처럼 스파이크 때리고 싶어 라고 외치며 찍은 셀카 한 장이 몇 년 뒤 브이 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드디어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으로 이어질지도 모른다. 그러니 지금 대표팀이 쥐고 있는 건 단순한 국가대표 유니폼 이상의 무게다. 그들은 어린 세대와 이미 배구를 사랑해버린 수많은 어른들의 꿈을 어깨에 메고 뛰고 있다. 팬들은 알고 있다. 승패가 전부는 아니라고, 그러나 승패가 너무도 중요하다고. 기쁨이든 쓰라림이든 그 감정을 함께 나눌 수 있기에 스포츠를 사랑한다는 걸. 캐나다전의 승리가 그 공식을 다시 확인시켜줬다. 이제 남은 여정은 아직 길고 또 험하다. 하지만 긴 밤일수록 별은 더 밝다. 대표팀이 그 별빛을 따라갈 준비가 됐다면 우리는 언제든 두 팔 벌려 환영할 것이다. 잠실의 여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네트를 타고 넘어온 공이 바닥에 닿기 전까지 우리는 호흡을 삼키고 심장을 움켜쥐고 다시 한번 외친다. 끝까지 절대 포기 없다.